네 보고서는 완전 엉망이야.
이 계절에
너 왜 그래? 이런, 경청이 왜 너한테 말을 건 거야? 원래 강아지나 고양이는 나 같은 미소녀 쪽을 더 좋아하는 거 아니었나? 넌 그렇게 생각하나 봐. 알았어. 내키진 않지만 그렇다 치자. 네가 그렇다면 그런 거겠지. 카프카를 쫓을 때 처음 본 순간부터 우리 사이엔 기묘한 인연이 있다고 느꼈어. 몇 번만 짖어도 무슨 뜻인지 다 이해할 수 있었거든. <clears throat> 한마디를 예로 들어줄게. 멍멍! 이건 안녕하세요. 제가 구름나루 항구의 어딘가에서 이상한 걸 발견했는데 관심 있으세요? 라는 뜻이야. 뭐야? 사람한테 못하는 말이 없네. <clears throat> 아무튼 난 경청의 말을 알아들을 수 있어. 그래서 경청이 항구에서 찾은 건 뭘까? 같이 가볼래? 명령대로 선주의 각종 단서를 쫓으며 이곳저곳을 달렸다는데? 이상한 걸 발견하자마자 바로 보고한 거래. 그래서 우리한테 보여주고 싶은 게 뭐야?
전 연경, 경원장군의 호위무사죠. 사안이 시급해서 제가 직접 도망간 수배범을 추격 중이에요. 연결이 끊기지 않도록 행적을 기록하는 행적 단추를 남기겠습니다. 이걸 발견하는 분께서는 웅기군이 제때 대응할 수 있도록 신책부로 가져다 주세요.
이건 기록장치야. 경청은 이게 보내는 신호를 받아서 우릴 여기까지 부른 거지.
생긴 건 끼케야 8, 9살 같은데 이렇게 어린애가 벌써 장군의 호위무사라니. 선주의 아이들은 정말 대단해. 지금 장군의 호위무사가 끈질기게 쫓을 만한 수배범이라면 스텔라론 헌터밖에 없을 거야. 추격작전은 잘 돼가고 있을까?
블레이드의 추적 기록이 별뗏목의 바다에서 끊겼어. 저곳의 웅기군에게 알아봐야겠네. 안녕하세요, 대장.
꼬마 형제, 왜 신책부에 있지 않고 우리 현장에서 기웃거리는 거지?
장군께선 신경 쓰실 일이 많으시니 호위무사로서 그분의 일을 덜어드리고자 이곳에 왔어요. 아직 아무런 수확도 없으신 거죠?
<clears throat> 그 블레이드란 녀석은 유폐옥에서 탈출한 후 증발해버린 것 같아. 이미 나부선주에 없을지도 모르지.
아니요. 아예 도망칠 생각이 없었을 수도 있어요.
에, 나부가 무슨 급사를 맞았는지 요괴랑 귀신이 다 난리야.
전 장군을 위해 요괴를 처치하려고 왔어요.
네가? 경원 장군님의 명령은 못 받았는데.
<clears throat> 이건 비밀 작전이거든요.
그럼 우리 호위병 형제님께 지원군 좀 붙여줄까?
마음만 받을게요. 비밀이란 아는 사람이 적을수록 좋다는 뜻이라고요. 일을 벌리면 상대가 알아차리기 쉬운 법이에요. 좋은 사냥꾼은 언제나 혼자 움직이죠. 지원군 좀 붙여줄까라니. 치, 누굴 얕잡아 보나. 내가 어려서 그렇지 조금만 더 크면. 이건... 이 상처는 웅기군이 남긴 게 아니야. 사냥감이 흔적을 남겼으니 쉽게 풀겠어. 자, 경청! 냄새를 따라서 찾아봐. 왜 아직도 갇혀있는 시민이 있는 거지? 이곳 웅기군은 근무 태만이군. 거기! 당황하지 마세요! 제가 구해드릴게요! 내 의지대로!
아군이
이상하네. 여기 몇 명은 언제 쓰러진 거지?
구해줘서 고마워, 꼬마 친구.
아, 그게 제 일이거든요. 나부의 항구가 봉쇄됐는데 왜 아직 이곳에 혼자 계신 거죠?
상선을 따라 여기로 왔어. 요즘 옛 친구들이 아른거리길래 만나서 추억이나 되새기고 싶었거든. 근데 나부가 이렇게 위험할 줄 누가 알았겠니?
때를 잘못 맞춰 오셨네요. 선주에 일이 좀 생겼는데 곧 장군께서 해결해 주실 거예요. 가시죠. 여기에 있으면 안 되니 근처에 웅기군 주둔지로 가요. 참, 혹시 검은 옷에 머리가 긴 남자를 본 적 있나요? 눈이 안 보이세요? 아, 죄송해요. 전 연경, 정식으로 등록된 웅기군이죠. 누님은 이름이 뭐예요?
난 경류라고 해.
경류 누님, 일단 저랑 같이 가시죠. 조금 돌아서 가야 하긴 하지만 안전하게 웅기군에게 데려다 줄게요.
꼬마 친구, 우린 지금 어디로 가는 거지?
부두요. 안전할 테니 걱정하지 마세요. 누님은 다른 선주에서 왔나요? 요청? 아니면 방어?
다 아니야. 난 창성에서 왔어.
창성이요? 처음 들어요. 6 선주 중에 그런 선주도 있나요? 누님은 나부 선주에 얼마 만에 온 거예요?
넌 평소에도 이렇게 말이 많은 편이니?
<laughs> 뭐라도 소리를 내야 제가 어디에 있는지 알 수 있잖아요. 발밑을 조심하세요, 누님. 이제 가죠.
이제 어디로 가?
쉿, 조용하세요. 귀찮은 걸 상대해야겠어요. 누님, 여기 꼼짝 말고 계세요. 금방 돌아올게요. 너희는 누구고 여기서 뭘 하는 거냐?
잘했구나, 꼬맹이. 네 피로 선인의 흔적을 적시련다.
좋아. 아무래도 내가 혼 좀 내줘야겠네. 도약하는 새처럼! 이 녀석들은 어디에서 온 거지? 아, 장군께서 선주에 다른 우환이 있다고 하셨는데 정말이었어.
꼬마 친구, 검술이 괜찮네.
누님, 보이세요?
들려. 비검이 하늘을 가르는 울림, 날카롭게 베는 소리. 이런 흔적은 보이지 않게 검술의 우열을 드러내는 법이거든. 악사가 연주를 듣고 시인이 운율을 따지는 것처럼 말이야. 뛰어난 검객은 검을 휘두르는 동안 거친 잡음을 남기지 않아. 단숨에 비검 6자루를 제압하는 실력이면 운기군에서도 손에 꼽힐 테지.
<laughs> 아이, 과찬이세요.
다만 강공격에 집착해서 칼날을 숨길 줄 모르니.
에?
네 검무는 마무리가 조금 난잡한 편이더군.
현을 타는 게 검술과 통하는 부분도 있네요. 장군님도 비슷한 평가를 하셨죠. 제 검은 의지가 넘치고 과하게 날카로워서 검술의 1인자라는 칭호를 얻기엔 성숙함이 부족하대요.
검수? 그건 운기군에서 검술의 극치에 오른 사람을 부르는 칭호 아닌가? <laughs> 아직 먼 이야기군.
네, 음월의 난이 있고 난 뒤부터 나부의 검술의 1인자 자리는 줄곧 비어 있었어요. 하지만 나부의 운기부대가 수렵을 마치고 돌아와서 연무의식이 다시 열리면 그 칭호는 제가 얻고 말 거예요.
운기군의 무예는 각자의 전통이 있지. 꼬마 친구, 네 검술은 누가 가르쳐줬지?
누님은 검을 볼 줄 아시니까 뜸은 안 드릴게요. 나부의 경원 장군이세요.
장군.
나부에 오랜만에 왔다고 해도 경원 장군님의 이름은 들어봤겠죠? 장군님은 비록 검이 서투르고 미숙하다고 하시지만 절 가르치실 때는 의욕이 넘치세요. 자, 이 근처는 안전해요. 계속 가죠. 자, 별뗏목의 항해 기록은 부두의 항행기에 기록되어 있어요. 아직 운행 중인 별뗏목이 있어요. 이 배는 태복사와 공조사를 경유하네요. 자, 제 일은 다 끝났어요. 이제 누님을 안전한 곳으로 데려다 줄게요.
지금은 운기군의 주둔지도 안전하다고 할 수 없어.
네, 그래서 주둔지로 안 가고 바로 유패옥으로 보내려고요. 먹을 것과 묵을 곳도 포함이고 호위병도 많으니 가장 안전하죠.
꼬마 친구, 사람을 체포하려면 이유라도 있어야 하지 않겠니?
수상한 행적과 미심쩍은 행동, 이걸로도 충분해요. 설마 제가 어리다고 속일 수 있을 줄 알았나요? 봉쇄된 항구에 갑자기 갇힌 여행객이 나타난 건 그렇다 치고 오는 길에 걸음이 가볍고 안정적인 게 앞이 안 보이는 사람 같지 않았어요. 또 검술을 청각만으로 척척 알아듣는 건 그렇다고 쳐도 제가 쓴 검이 몇 자루인지도 정확하게 알았잖아요. 평범한 사람이 그걸 어떻게 알겠어요? 누님은 눈이 안 보이는 게 아니에요. 그렇죠?
난 눈이 안 보인다고 한 적 없어. 검은 면사에 눈이 가려져 있으니 네가 지레짐작한 거지.
어이.
괜찮아, 꼬마 친구. 내게 딱히 불만도 없고 선주에 위해를 가할 생각도 없어. 검은 면사를 두르고 있는 건 시각 때문에 감정이 요동치고 마각에 빠져 화를 부르고 싶지 않다는 증거거든. 난 단 한 사람을 잡기 위해 이곳에 왔어. 너랑 동행하는 게 딱 좋았지.
누님도 블레이드 때문에 온 건가요?
블레이드. 이게 그가 지금 쓰는 이름이야? 칼날에 목숨을 걸고 검에 열심이더니 나쁘지 않은 이름이네. 날 그에게 데리고 가줘, 꼬마 친구. 넌 내 상대가 못 돼. 그러니 넌 블레이드의 상대도 안 될 테지. 내가 동행해야 네 목숨이 날아가지 않을 거야.
하, 검을 뽑지도 않고 어떻게 알아요? 제 검을 우습게 보지 말라고요.
운기군과 겨루고 싶지 않으니 이렇게 하자. 나랑 대결하는 거야. 지금 나부선주에 널린 흉물로 검을 겨뤄보자고. 누구의 검이 더 빠르고 더 많이 베는지 말이야. 어때?
만약 제가 이기면요?
당연히 패배를 인정해야지. 얌전히 포박당하고 유폐옥으로 가서 심판을 받고 벌을 받을게. 하지만 만약 내가 이기면 블레이드의 행적을 알려줘. 어때?
운기군은 공무로 거래하지 않아요. 게다가 누님은 날 못 이길걸요?
자신감은 마음에 드네. 검을 뽑지도 않고 어떻게 알겠어? 안 그래? 여기 흉물은 네가 다 깨끗하게 처리했으니 장소를 옮기자. 여기서부터 시작하지. 여긴 마각이 활보하고 요괴의 기운이 가득하니 검술을 시험하기 좋겠어. 검으로 흉물을 베는 건 운기군의 규율을 어기는 게 아니니 공무거래도 아니지. 안 그래?
승부는 어떻게 가리죠?
이 길 끝까지 놓치는 녀석이 있으면 안 돼. 먼저 도착하는 사람이 이기는 거야.
약속했어요.
네가 먼저 가.
참! 설마 이 기회에 뒤돌아서 도망갈 생각은 아니죠, 누님?
경원이 너에게 나쁜 물을 들였구나. 입만 살아서는.
장꾀를 부리는군. 하! 실력이 어떤지 어디 한번 제대로 보여주세요. 어디로 갔지? 언제 앞으로 갔어요?
느리네, 꼬마 친구.
이럴 수가.
이번에는 뭐 때문에 늦은 거지?
젠장.
좀 더 열심히 해봐, 꼬마 친구. 안 그러면 별뗏목으로도 날 못 따라오겠는걸? 이렇게 마음껏 즐긴 건 오랜만이네.
장꾀를 부리는군.
너무 오랜만에 잡은 검이라 흥분해서 마각이 날뛸 뻔했어. 자, 꼬마 친구. 여흥은 너에게 남겨줄게. 세 번은 양보할게. 검을 뽑아 선배를 기다리게 하는 건 실례라고.
내 의지대로!
너무 신중해서 힘이 약해졌군. 방금 그 자신감은 이제 내 차례야. 이렇게 검을 뽑으면 빼지 않고 일격필사를 노려야지.
검을 도약하는 새처럼!
지장 없어. 경원이 너에게 흉물을 베는 법을 알려줬다지? 그럼 마각의 몸에 빠진 선주 사람을 어떻게 처리해야 하는지도 알려줬어? 답은 차이를 두지 않는다. 일검의 심장을 꿰뚫고 목숨을 끊어야 하거든. 만약 그 검이 널 찌른다면 넌 막을 수 있을 것 같아? 미래의 검수께선 검수를 승부를 가리는 놀이로만 생각한 거야?
도약하는 새처럼! 검이여 쏟아져라!
됐다. 방금 그 일검만은 실망스럽지 않군.
제가 졌어요.
대결은 아직 끝나지 않았어. 내 최후의 일검을 찌르지도 않았는데 전장에 이미 상대가 없군. 검을 뽑고도 성과를 못 내는 건 천공의 사명을 뜻을 모독하는 것이니 지극히 불길하도다.
당신!
네 실력으로는 블레이드를 만나도 죽음뿐이야. 어찌해도 죽는다면 좀 더 점잖은 선택권을 줘볼까? 숱한 단련을 거친 내 일검을 감상한 뒤에 검객의 신분으로 죽는 거야. 꼬마 친구, 내 일검을 받아보겠어? 용감하군.
내가 검을 받은 건가?
네가 찾은 기록은 내가 가져갈게. 고마워, 꼬마 친구. 이 일검은 답례인 셈치지. 다음에 또 보자고.
이 정체불명의 여자도 블레이드의 행방을 찾고 있어. 안 돼. 수배범에게 무슨 일을 하려는지 몰라도 절대로 선수 측에 내버려둘 순 없어. 빨리 움직여야 해.
이게 끝이야? 행동 기록에 뭐가 더 없어? 기록에 나온 경류라는 여자는 위험해 보여. 나부 선주의 스텔라론 위기에 대체 얼마나 많은 괴짜가 몰린 거야? 있잖아, 이걸 빨리 장군님에게 전해줘야 하지 않을까?
이건 연경의 행적 옥단추가 맞군. 정말 고맙네. 이미 이 안에 있는 기록을 본 건가?
아, 얘가 실수하는 바람에.
괜찮아. 그 사람은 날 가르친 은사거든. 내가 운기군에 있을 때 내 상부였지만 이미 선주를 떠난 지 오래지. 그를 보면 가까이 가지 말고 바로 내게 알려주시게. 수배범을 잡으라는 임무를 받았으니 생사는 내가 신경 쓸 일이 아니지. 운기군이 나설 땐 언제나 그런 법이거든. 하지만 난 연경을 믿어. 그건 알려줄 수 없어. 이해해 주시게. 도와줘서 고맙군, 열차팀 친구들이여. 시국이 시시각각으로 변하고 있으니 조심해. 모든 문제를 무사히 해결하면 다시 다 같이 즐겁게 얘기를 나누자고. 어.